정선 씨, 탁구 쳐본 적 있어요?
탁구는 안 쳐봤어요.
칠십사 년 살면서 한 번도 안 쳐본 거예요?
안 쳐봤어.
그래요? 탁구 오늘 한번 쳐보죠.
맞추기가 힘들 것 같은데. 놓고?
네. 자세는 나쁘지 않아. 오, 좋아, 맞았어. 이렇게 치면 돼. 잘 치... 좋아, 오, 쳤어. 잘 친다. Nope. 운동신경 있는데? 진짜? 운동신경 있어. 잘 쳤어, 지금. 야, 너 저... 어, 좋아. 자세. 재능 있는데? 오!
맞췄어.
정선 씨, 스쿼시 칠 줄 알아요?
칠 줄 알아요.
정선 씨, 포켓볼 쳐봤어요?
안 쳐봤는데요? 처음 쳐보는데요?
당구도요?
네, 당구 자체를 처음 쳐.
어, 할아버지.
옛날에는 할아버지가 엄청 많이 쳐갖고 할아버지 찾으러 다녔어.
아, 당구장이요?
어, <laughs> 당구장에.
여기를 딱 이렇게 몸 쪽으로 딱 붙여, 붙여가지고 엄마 일직선으로 딱 갔다가 요렇게 흔들리지 않으려면 요게 딱 붙어, 붙고 요, 요게 딱 정확하게 고정이 돼야 돼.
뒤로 뺐다가.
아이, 힘드네.
정수 씨, 이 농구 게임 해봤어요?
농구 안 해봤어.
안 해봤어요? 한번 해보죠. 죽기 전에 한번 해봐야죠. 뭐야, 점수 안 올라가. 구 점, 팔 점, 십이 점. 야!
끝난 거야?
농구 게임 처음 해보죠?
처음 해봐.
농구는 해봤어요?
안 해봤어.
농구는 안 해봤어. <laughs> 잘 던지는데? 인생 처음 해본다고? 어. 잘하는데 그럼? 운동 천재야? 정순 씨, 테이블 축구 해본 적 있어요?
해봤었지, 옛날에.
아.
막았어, 막았어.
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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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뭐 하고 있어?
야! 넣었어! 한 번에!
너무 빨라가지고 보이지도 않았어. 야, 이거 이 점 줘야 되는 거 아니야?
야, 한 번에 넣었어.
안 됩니다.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! 예! 정신이 하나도 없네.
예!
야, 멧돼지 축구 잘한다.
아, 진짜 어떡해! 사 대 일.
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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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
차, 차, 차! 세게, 세게, 세게 쳐야 돼.
그렇지.
오!
그렇지.
예! 걸렸다!
아, 진짜 이겨야 되는데.
자, 들어가겠다. 할머니가 도와줬어.
아, 괜찮아, 괜찮아.
자살거리야.
이 점 남았다.
우리가 이길 거야. 그래. 우리가 이길 수 있어. 우리가 이길 거야.
가자. 아, 빨간색이랑 이것만. 이겼다. 아싸.
어, 하나 했어, 엄마. 어, 두 개.
또 못했어.
보라 열두 개.
뭐야, 보라 대단하다.
초록색, 초록색, 초록색만, 초록색만. 초록색만, 초록색만.
아, 이거 진짜 나 너무 못하는데? 할머니가 이기다.
어? 뭐야? 어떻게 엄마 이 위 했어?
아, 돈 없는데?
돈 넣어.
이건 뭐야? 음, 맛있는데?
우리 거랑 비교하면 어때요?
맛있다. 여기도.
여기도 맛있어요.
음. 우리가 넣어.
꽃게를 한 마리하고 반을 넣었어.
맛있네.
우리도 꽃게 로제 파스타 하나 개발할까? 룸서비스 처음 먹어보죠. 죽기, 전, 죽기 전에 룸서비스도 먹어보네.
룸서비스 처음이야. <laughs> 있는지 몰랐네. 엄마, 맛있다.
뭐가 제일 맛있어?
치킨이 진짜 맛있네.
아, 그러고 보니까 칼호텔에서도 호텔에서 하는 치킨 먹어봤네. 근데 그건 수영장에서 시켜 먹었다.
응.
호텔에서 이렇게 룸에 갖다 주는 걸 룸서비스라고 해.
음.
몰입 몰입 입술 위에 남은 추억은 소리. 튀김 함박 그 깊이는 미학. 맛의 신비 숨겨진 비밀의 자학. 한번 베어 물면 더는 못 멈춰. 깊이 감긴 눈썹도 날 홀리며 소스 한 방울도 놓치지 않아. 마성의 맛이 날 품에 담아 그 조화로운 식감 그 비밀의 소스 안에서 터지는 고기의 복습. 김준현이 말하는 건 다 신념. 이건 그냥 함박이 아니고 종점.